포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도 만들 때는 끝부분에 약 한 12cm에서 13cm가량 남기시고 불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묶어주시고, 자, 풍선에는 자, 방울을 9개를 꼬아야 됩니다. 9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9개 하신 다음, 자, 끝부분, 매듭 부분을 잡고, 자, 맨 끝에 9이랑, 자, 남아있는 부분 사이로 감아주신 다음, 자, 매듭을, 자, 반대쪽으로 빼주세요. 자, 반대쪽으로 당겨주시고, 자, 이렇게 9개가 완성이 되었는데, 자, 서로 같은 위치에 있는 거 서로 맞닿아 주시고요. 그렇게 보면은 3개, 3개, 그리고 윗부분에 3개. 자, 위에 되는 부분을 3개를 같이 엮어줍니다. 자, 이 부분은 자, 포도의 맨 밑부분, 자, 봉우리가 되는 부분이고요. 윗부분은 자, 풍성하게 뭉쳐지는 부분입니다. 자, 남아있는 풍선을 가지고 자, 3개의 방울을 또 만듭니다. 둘, 셋. 자, 3개 만드신 다음, 자, 잡고, 자, 꼬여진 부분 있죠? 꼬여진 부분 여기에 감아주세요. 자, 감아주시고 다시 올라옵니다. 3개, 둘, 셋 하셔서 또, 자, 여기서는 감아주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자, 남아있는 주입구 부분을 이용해서 당겨서 주입구를 이리저리 엮어줍니다. 자, 풀리지 않게. 자, 4개 되었고, 자, 마찬가지 하나, 둘, 셋 하셔서 다시 내려갑니다. 자, 마찬가지 같은 형태고요. 자, 이번엔 맨 마지막인데, 마지막은 3개를 하셔도 되고 2개를 하셔도 됩니다. 자, 하나, 둘. 자, 2개에서 마찬가지 중간에 와서, 자, 남아있는, 자, 주입구 되는 부분을 또 감아서 이리저리 엮어서, 자, 형태로 잡아주시고, 남는 부분은 자, 가위를 이용하시거나 손으로 살짝 째서, 자, 묶어주시면 됩니다. 자, 묶기 힘드신 분은 이렇게 감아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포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완성된 포도에 잎사귀를 넣어주시면 더욱더 보기 좋은 포도가 완성이 됩니다. 자, 초록색 계열의 요술풍선을 준비하시고, 자, 불어주시고, 자, 접어꼬기 3개를 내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세 개 하시고, 자, 남는 부분 없애주시고, 자, 이리저리 감으셔도 되고요. 처음에 자, 주입구 되는 부분이랑 같이 이렇게 묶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펼쳐진 상태가 보기 좋고요. 자, 이 상태에서 위에 그대로 올립니다. 올리시면은, 자, 맨 밑부분에 보시면, 자, 감아 주셨던 거 있죠? 포도에 감아 주셨던 부분, 자, 위에 얹어서, 자, 사이에 이리저리 감아 몇 번 돌려가면서 감아 주시면, 자, 잎사귀 형태의 포도가 완성이 됩니다.